어, 여러분 앞에 있는 어, 우주의 별 구경을 하는 것처럼 그렇게 행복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까? 네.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이 만약에 이 조리의 셰프가 되셔가지고 세계로 나간다면 지구에 있는 각 나라들의 여러분들의 셰프 마크가 하나씩 휘날린다고 생각하면 오늘의 이 시간이 얼마나 행복하고 또 제게는 의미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제가 마음으로 여러분 오늘 만나러 왔습니다. 어, 소개받은 선미라이고요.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하고 나눌 이야기는 역사, 문화와 칼소리라는 그런 주제입니다. 어, 저희가 두 시간 동안 이렇게 시간 어, 배정을 받았는데, 네, 먼저 보시면 저는 셰프가 아, 부학장님께서 소개를 하실 때 아니라고 했는데 어, 조리의 셰프는 아니지만 저는 미각, 미감의 셰프는 하고 싶다. 이런 제가 평소에 그런 마음으로 어, 식탁에 음식을 먹고 포크와 나이프 또 숟가락, 젓가락을 잡는 그런 제가 삶을 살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조리학교에 릴레이 콘서트에 어떻게 기호학을 하는 분이 강의를 할 수 있을까, 이러한 생소한 의문을 갖는 그 자체가 우리가 만나야 할 필연적인 이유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이 조리하시는 분의 이야기만 들으면 그 속에 이미 갇힌 거죠. 그리고 다른 조리하신 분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책 한 페이지만 더 넘기면 그 이야기는 다 알 수 있는 이야기예요. 다 들어볼 수 있는 이야기예요. 하지만 그만큼 여러분들이 더 어, 도약할 수 있는 기회를 저는 잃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반면에 조리에 칼, 칼소리를 내는 주인공은 아니지만 기호학자랄지 어떤 다른 철학자랄지 어떤 사회학자랄지 이러한 강의를 들으면 여러분들의 영역이 저는 넓어진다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들의 조리의 이 방식이 조리실에 갇혀 있지 않고 기호학이라고 하는 영역까지 여러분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 로드맵을 이을 수 있는 기회를 갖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오늘 이 시간이 의미가 있고, 저 또한 여러분들을 만나기 때문에 기호학이 조리와 만났을 때 어떤 소리를 낼 수 있는가, 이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만남은 필연적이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어, 그렇게 해서 어, 아주 귀한 시간이라고 저는 보고요. 어, 이런 취지로 저희가 오늘 두 시간 동안 할 수 있는 일은 먼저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요리는 질서다. 요리는 질서다. 요리에도 문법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이것은 조리를 하는 주체의 입장으로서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고 요리가 되어 있는 식탁에 앉아 있는 사람으로서 느낄 수 있는 부분이에요. 조리 문법이 과연 여러분들에게 있는가, 이런 주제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의미에서 요리는 질서다, 이런 결론을 낼 수가 있고요. 또, 어, 다른 표현에 의하면 요리는 시공의 표현 방법이다, 이렇게 표현을 저는 하고 싶습니다. 어, 저희가 의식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의식주. 의와 주의 중간에 있는 게 식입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이야기고, 인생의 삼박자 중에서, 삼박자 중에서 앞머리와 꼬리 부분의 중간, 몸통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는 의미에서 의식주라고 쓰겠죠. 그렇게 해서 이 인간의 삶을 살면서 천지인, 우리가 보통 그렇게 이야기하죠. 우주와 땅과 그 사이에 있는 인간이, 인간이 하늘을 밀어서 여-, 열고 땅을 눌러서 넓히고 이렇게 해서 차지한 공간이 인간의 공간인데, 그 중에서 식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하고 계시는 지금 조리에 관계되는 부분인데, 바로 그 조리는 시공의 표현 방법 중에 하나다. 이러한 차원에서 볼 때 요리는 우주적인 소통의 표현 방법이다. 이러한 논리를 저희가, 어, 조리를 통해서 얻어볼 수 있다. 결론부터 제가 말씀드렸고요. 성각자가 있었는데 클로드 레비스트로스라는 인류 사학자인데, 이분은 벌써 익힌 것과 낡은 것, 이런 문화사적인 책을 통해서 이 조리와 관계되는 부분이 인류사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고 이 인간의 우주사상 그리고 삶의 철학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가라는 주제를 이미 검토를 했습니다. 육칠십 년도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요리의 상징은 요리, 조리. 조리 자체는 뭐가 들어갑니까? 불이 들어가죠. 가열한다. 뜨겁게 한다라는 거죠. 날것. 날것을 먹는 시대는 동물 시대죠. 역사 문화적인 관점에서 우리가 주제 파악을 잘하면 여러 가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죠. 또 즐겁죠. 날것을, 날것을 조리한다. 그 말은 곧 레비스트로스, 클로드 레비스트로스가 하면 인간의 문명을 만들어내는데 거기에 바로 칼이 들어간다. 그러는 거죠. 날것을 조리한다. 그 말은 곧 썰어야 되죠. 쪼갠다. 쪼갠다라는 의미는 바로 상징적인 의미로, 일차적인 의미는 칼로 분할한다 이런 의미죠. 이차적인 상징의 의미로 들어가면 쪼갠다. 그 말은 무지의 세계에서 지식의 세계로 넘어온다. 무지의 세계를 쪼개서 지식의 세계로 만들어낸다. 그것이 곧 날것을 조리판에 불을 가해서 익혀서 식탁에 올린다. 이러한 상징적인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클로드 레비스트로스의 익힌 것과 날 것, Cru et Cuit라는 이 책은 베스트셀러가 됐어요. 그 당시에. 우리는 베스트셀러 하면 소설이나 시 이렇게만 생각하죠.